가라.
먹고 가면 저거 쉬라는 얘기잖아.
그래, 그래.
어, 어, 한 명 간다.
잡자, 잡자, 때려잡자.
목표 발견. 시작하라. 적팀이 노리고 있다. 경계를 철저히 하도록. 적이 작전 지역으로 강화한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올라온다, 올라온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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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내 좀 도와주러 올라온나. 잡으러 왔다.
권총 하나. 어, 그만 내 쏘, 내 쏘고 놨어.
응.
목표 처치. 일어나.
저 먹어보라.
아군이 고가치 목표로 지정됐다.
저 기관총 잡고 저 안쪽에 들어가 있어라. 저 안쪽 방에.
와,
잡았다, 잡았다.
아, 죽었어.
아군이 전투에 복귀한다.
오케이, 오케이. 니, 우리 건물 뛰어내려라. 여기 아이템 좋은 거 존나 많다. 옥상 어디 가노니? 우리 건물 안 오고.
들어가서 가는데?
야, 빨리 온나, 빨리 와. 한 명 또 온 거 또 잡았다.
내가 떨어지고 완전 계속 계속 꽂고 있다.
없네.
가스 접근 중.
일단 이거 먹으러 가자, 유성아. 저기, 왕가.
장비를 표시.
제가 갑판개 줄게, 유성아. 자. 발소리.
이동 중.
발, 발소리 아이가?
맞다, 맞다, 맞다.
일로, 일로, 어디 가노, 어디 가노, 일로 와. 저 안쪽 집 들어가 있어. 안쪽 집, 아니! 같이 들어가면 안 되고, 저 안쪽으로 들어가 있으라고. 유...
계절 수류탄 도착.
아, 참, 안쪽으로 들어가 있으라니까.
엄마 나만 본다, 나만 본다. 그거 가만히 있어라.
아니, 저 안쪽 집 들어가면 내가 또, 아까처럼 때려잡으면 되는데, 요 말라 들어오노. 아니, 어디 가노? 저 안쪽으로 들어가라고. 뭐, 야, 들어왔잖아. 일단 잡았다, 잡았다.
밖에, 밖에 안 넣어, 밖에 안 넣어. 맞췄어, 다 잡고.
어, 옆집 창문 깨진 소리가.
무장 투하가 접근 중이다.
야, 들어왔다. 빨리 도와줘.
들어가.
어, 됐다, 됐다. 아, 잡았다. 어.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알린다. 무인 정찰기 연료 소진. 대포 열 명 남았다. 이길 수 있어.
정찰 계약 찾았다.
아니야, 저거 도, 저거, 저거 잘못 눌렀어.
조심해.
내보급 계약 찾았다.
저 내가 안 눌렀는데 저 누가 눌렀어?
적팀이 노리고 있다.
아, 난 모르고.
하나 뒤에, 뒤에 잘 봐.
여기.
엎드려 있어, 엎드려 있어, 그리고.
야, 큰일 났다.
저기.
당장 공격해.
형님, 형님, 저거 넘었어요.
투제로 알겠다.
형, 빨리빨리 도망가.
발사하겠다.
형, 저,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저거 넘었어, 저거 넘.
시작해.
아니, 오아시스에 저거 넣어놨는데 왜 도망 안 가고 죽노?
확산탄을 발사하겠다.
하나 일로 와, 이제. 거기 이제 못 올라와, 이제.
어, 폭탄 안 맞아요?
어, 이제, 어, 이제 안 올라오니까 여기, 여기, 우리, 우리밖에 없어.
오케이.
어, 발소리, 발소리 내지 마. 자, 하나.
감사합니다.
어, 여기 엎드려 있죠.
갔다. 새 안전 지역으로 이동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우리밖에 없어.
좋은데요? 헬기만 없으면. 헬기도 없네.
헬기 없어. 헬기도 없어. 우리가 짱이야, 이제.
대박이다. 대박이다.
어, 이제 더 좁혀지면은 기다리면 돼. 기다려, 기다려. 저기 막 내려가자, 지금. 그죠?
저, 저거는 어떻게 싸 죽일 겐데? 옥상에서 싸 죽이라.
그러니까.
움직인다. 그냥 무시해.
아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적을 표시한다. 발견했다.
기다려. 어차피 이제 내려올 거야.
네. 두 명.
내려올 수밖에 없어.
적을 발견했다.
엎드려, 엎드려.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네.
우리, 아니, 완전 딴 애들하고 싸우자 하지
알았어.
어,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마. 어, 쟤, 쟤네들 내려올 거야.
내릴 거 하면.
내려올 수밖에 없어.
상황이 좋지 않다.
목표 표시.
어, 내- 내려온다, 봐봐.
오케이.
내려오자, 그러잖아.
대박이다.
나 됐어, 됐어. 쟤네 이제 어, 앞 좀 더 가.
아, 우리 앞으로 좀 가야겠다, 그죠?
와.
저거는 존나 잘 싸준다.
와, 네.
저거는 씨 다 죽여줄 거야.
그, 그, 내가 마무리 해주지.
<laughs>
형, 글로 가, 애들이 저거는 씨 가잖아. 어, 저 있다.
열 명 남았다.
저그넛이 머리를 안, 안 내미네.
이렇게.
현재 열 명 남았다. 이대로 계속해.
오, 나이스.
그래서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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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여, 여기가 선이거든, 여기가 선이야.
응.
어, 우리 안 보인다, 엎드리면.
이동한다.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좋아, 좋아, 좋아. 바로 미쳐 있어.
가스가 가까워진다.
나이스, 나이스.
새 안전지역으로 가.
아, 좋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흰 바퀴 저거는 잡히고.
쟤네, 쟤네들, 쟤네들은 우리가, 우리가 여기, 다, 지금 김치형 밑에 있는지 모를 거야. 다 우리가 여기 위인 줄 알 거야, 아마.
나 이 층에 있어, 이 층에.
그러니까, 우리 다 옥상인 줄 알 거야, 아마.
세 팀인데, 저그넛 하나랑.
아, 정밀공수 있으면 짱인데, 씨.
가스 접근 중. 안전지역에 진입했다. 적 추적자들을 따돌렸다. 잘했어.
오케이. 이거라.
어, 저그넛 보인다. 어! 뭐 올라올라 그런다. 큰일 났다. 저그넛 올라온다. 오케이, 잡고.
잡고. 저거는 씨 언제까, 아씨.
현 위치로 가스 접근 중.
가스.
점프해야 돼, 점프해야 돼.
됐다.
그래서, 아, 기다려봐. 끝까지 기다려.
이거 저, 저그넛 집중 공격, 공, 공략 해야겠는데.
어.
있다. 저그넛 대가리 계속 쏘고 있다.
야, 빨리.
얘들아, 저그넛 쏴야 돼. 어.
잡았다. 저걸 잡았다. 저걸 잡았어.
오케이.
온다, 온다.
임무 완료.
우승!
와우!
<laughs>
대박, 대박.
이봐, 이거, 여기, 스타, 스타디움 꼭대기는 불변이야, 씨.
어, 불펜이야. 운이 재수가 좋았지, 씨.
와, 처음에 막 죽고 살리기도 막 바로 우승했습니다.
저거로 잡아, 저거로 더?
와, 그러니까 그거를 사양싸움.
저거로 잡고 일부겠다, 씨.
저거는 뭐, 어, 내가 폭탄도 던지고 했는데 안 죽던데, 너그, 어, 어,
아, 그니까 형이 많이 싸놔가지고 애가 에너지가 없었나봐. 내가 머리 많이 쌌거든.
아니, 근데 걔는 사람 죽이면 에너지가 다시 차요. 예, 근데 내가 뭐 마지막 머리 쏘니까 금방 죽더라고. 근데 재현이 형이 많이 써놓은 것 같아.